어머나, 골프웨어 시장에 심상치 않은 썰렁한 바람이 불고 있다고요? MZ세대, 그들은 도대체 다 어디로 간 걸까요? 한때 필드를 누비던 그들이 이제는 라운딩 대신 런닝이라니, 완전 힙스터들의 변심인가? 2025년 골프웨어 시장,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요? ST 스페셜, 지금 바로 속속들이 파헤쳐봅니다. 골프웨어 시장, 한때는 정말이지 잘 나갔었죠. 하지만 웬걸? MZ세대 골퍼들이 하나둘씩 필드를 떠나 러닝 트랙으로 속속들이 갈아탔다는 충격적인 소식. 2024년 글로벌 골프 의류 시장 규모가 무려 46억 달러라는데 2033년까지 무려 74억 달러로 성장할 거라고요? 에이, 그건 정말 두고 봐야 알 일이죠. 그렇다면 MZ세대는 왜 그토록 사랑하던 골프를 버리고 런닝을 선택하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첫째, 개성. 남들과 획일적으로 똑같은 골프웨어는 이제 싫다. 둘째, 가성비. 터무니없이 비싼 골프용품 대신 힙하고 스타일리시한 러닝복에 과감하게 투자한다. 셋째, 경험. 뻔한 필드 대신 개성 넘치고 인스타그래머블한 러닝 코스를 누빈다. 이거 완전 메가 트렌드 변화인데요? 하지만 잠깐, 골프웨어 시장도 이대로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겠죠? 기능성은 이제 기본, 일상복처럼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MZ세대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아야 합니다. 친환경 소재 사용은 이제 필수. 개인 맞춤형 디자인으로 개성을 존중하고 럭셔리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어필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골프웨어 브랜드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할 겁니다.